일본인도 인정한 한국 라면 TOP5. 라면 종주국 일본인들이 인정한 한국 라면이 있다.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순위 공개합니다. TOP5 짜파게티. 일본인들이 가장 충격받은 건 이 짜장 맛이었습니다. 일본엔 없는 건면 식감의 진한 짜장 소스. 도쿄 한인마트에서 품절 대란이 일어난 이유, 바로 이 맛 때문입니다. Top 4 불닭볶음면. 매운 걸 못 먹기로 유명한 일본인들이 이건 찾습니다. 유튜브에 일본인 불닭 챌린지 영상만 1만 개 이상. 편의점 세븐일레븐에서 정식 판매 중이고 한 달에 100만 개씩 팔립니다. Top 3 신라면. 이건 설명이 필요 없죠. 일본 라면 시장 점유율 5위. 라면 종주국에서 한국 라면이 top 5 안에 들어간 유일한 제품입니다. 일본인들 말로는 국물 깊이가 다르다고 합니다. Top 2 진라면 매운맛. 일본 라면 유튜버가 극찬한 바로 그 라면. 신라면보다 감칠맛이 강하고 면발이 쫄깃하다고 난리 났습니다. 오사카 한인마트 직원 말로는 일본인 구매 비율이 70%래요. Top 1 삼양라면. 충격적이죠. 1963년 출시된 한국 최초 라면이 2024년 일본에서 재평가받고 있습니다. 일본 라면 장인이 말했습니다. 이 단순함이 최고의 완성도다. 레트로 열풍과 함께 도쿄 편의점 입점 성공. 클래식이 트렌드를 이긴 순간입니다. 라면 종주국 일본이 인정한 한국 라면의 힘. 좋아요 누르고 다음 편 보러 가세요.